영상 거의 삼십 도에 육박하는 오월달에 무슨 삼십 도인지. 이 모델이 뭐죠?
어, 이천십일 년식 에스 천 알알입니다.
아, 스천알알, 뭐 스천알알, 에스천알알.
네.
이게 지금 카울이 싸제 카울인 거죠.
네네.
그러니까 저렇게 데칼을 멋있게, 저게 데칼인가요? 아니면 뭐 페인팅인가요? 음.
커스텀으로 도색을 해서 저렇게 나옵니다.
아, 커스텀으로 도색해서 나오는 싸제 카울.
네. 네네.
그럼 순정도 다 있겠네요?
네, 순정도 있고요.
아, 순정도 있고.
네네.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뭐라고 하던가요? 바이크 보고 뭐라고 할 것 같아.
오, 네, 오히려 스천알알인 줄 모르는 분들도 많아요.
꼬맹이들도 그렇고. 아,
이제 앞에 와서 이제 짝눈을 봐야, 아, 스천알알이구나 그러고. 예.
음, 그러고, 음, 음, 음.
예. <laughs> 외관만 봐서는 모르셔요, 잘.
아, 이거 타기 전에 사실 다양하게 좀 탔잖아요. 다양한 기종을 탔죠. 네, 기종씨가.
네, 그쵸.
네.
예.
<laughs> 어떤 바이크 탔었죠?
<laughs> 음, 이제 처음에 여기서 찍었던 구십구 년식 알원하고 그 다음에 이제 헬부사, 하야부사 그거 타고 그 다음에 이제 버그만 육오공.
네. 네. 아, 육오공 타고, 그 다음에 이번에 스천 알알로 이제 기변하시고.
네, 거기 그 다음이 예, 이번에 스천알알로 이번에 하고요. 예.
기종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기종이 뭐였나요?
네. 저는 하야부사 빼고는 다 좋았던 것 같아요. 버그만은 편해서 좋고,
버그만은 일단은 뭐, 네.
네, 이제 세단이다 보니까 예, 편해서 좋고, 스천알알은 이제 잘 나가고 가볍고,
어, 음, 잘 나가고 가볍고, 음, 네.
네, 이제 구십구 년식 알원은 잔고장 없이, 예, 속 썩이지 않고 잘 타고 다녔으니까 그래서 좋고, 네.
어, 그래요? 어, 그래서 좋았고, 음, 스천알알 이제 기변했는데 지금 한 얼마나 탔어요?
<laughs> 네. 지금 가져온 지는 두 달 조금 안 됐어요.
두 달.
네.
와, 애정이 좀 많이 들어갈 때 아닌가요? 좀 보기만 해도 좋고.
그쵸. 그죠. 지금 비 오는 날도 열심히 닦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지금 사실 지금 집이 고흥이니까 좀 남해나 이쪽으로 내려가서 라이딩하기 되게 좋잖아요.
네. 네. 그쵸.
아니면 그 동네 근처만 해도.
그죠. 그쪽은 이제 차가 없다 보니까 교통량이 없어서, 예.
왜? 예. 교통량도 없고 길도 어마어마하죠?
그죠. 거의 뭐 다 직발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아, 그냥 길게 뻗은 도로들이 많다 보니까, 아, 되게 즐겁게 타실 것 같아요.
네. 네, 그죠. 오히려 더 추워서 잠바까지 입고 다녀요.
아, 또 일교차가 좀, 근데 요즘 일교차가 너무 심해가지고, 음, 지금 올라오면서, 고흥에서 지금 서울 올라오면서 힘들진 않았나요?
요즘에는. 예. 낮에도, 예. <clears throat> 그죠.
오늘 날씨가 어마무시한데요?
와, 달릴 때는 그래도 바람 때문에 시원했는데 이제 시내 들어오자마자 그냥 예.
네. 아, 서울 사실, 사실 서울에서 살라 그러면 살겠습니까?
아, 이제 지금은 못 살 것 같아요. 제가 종로 토박이라도.
아, 아, 종로 토박인데도 불구하고 확실히 나가서 살고 외곽에서 그렇게 여유 있게 라이딩 하다가
예. 아, 그쵸. 예. 이제 차량 도심, 도심에 들어와서 이제 교통량 많은 곳에서 주행을 하려다 보니까, 아, 진짜, 예, 이게 헬조선이구나.
음, 맞아, 맞아. 진짜 충분히 이해됩니다. 네네네. 아, 진짜.
예, 새삼스레 느꼈네요, 오늘.
왜냐면 저도 양평에서 살다 보니까 충분히 공감합니다.
예. 아, 양평도 교통량이 좀 덜한가요, 많이?
음, 근데 주말엔 많아요.
아,
근데 대신 이제 그래도 좀 여유가 있죠, 서울보다는.
예.
어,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이 뭐예요?
네.
지금 S1000rr 중에 가장 나는 이게 좋, 가장 좋다.
어, 일단은 발착지성.
퀵?
예.
발착지성. 음, 그리고 또 뭐 있나요?
발착지성. 그 다음에 무게. 네.
무게.
무게가 말도 못하게 가벼워요.
음, 가볍고.
네. 네. 그래서 여성분들도 입문을 한, 이래서 입문을 스천알알로 하시는구나, 그렇게 느낄 정도로.
아, 본인 타보니까 일단은, 아, 이래서.
예. 네네. 네. 거의 뭐 쿼터급 오토바이를 끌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 정도니까요.
네. 어, 그 정도 느낌이다.
네네.
저도 제가 S1000rr 타본 아마 연식이 아마 비슷할 거예요.
네네.
이천십일 년식인가 십이 년식인가 였는데 올 날이 더워가서 그런지 제가 앉아봤는데요.
음. 네.
뜨거워가지고 그냥 어우, 어마어마했습니다.
그쵸.
진짜 열기가.
오는, 오는 내내 계속 샤워만 하고 왔네.
어. 어. 근데 열기를, 열기가 이렇게 많이 나는 바이크긴 하지만 계속 타고 싶은 바이크인가요?
예. 구십구 년식 알원 타고 그 다음으로 이제 애정이 많이 가는 바이크.
애정이 많이 가고.
예, 계속 타고 싶다는 느낌이 드는 바이크.
음. 근데 남자들은 특히 바이크 선택할 때 뭐 디자인, 뭐 가격적인 거 다 얘기하잖아요.
네.
근데 어, 어떤 장르 구분을 했, 봤을 때는 이 알차에 대한 로망이 가장 크지 않나요? 솔직히
그렇죠. 아무래도 알차의 로망, 남자라면 알차죠. 예, 남자라면 알차인데, 예.
남자라면 아, 그런 용어가 생긴 이유가 있는 거죠?
그쵸.
음, 타보니까 세워놔도 이쁘잖아요, 그죠?
네네. 그쵸.
음,
세워놔도 이쁘고, 뭐, 그냥 끌고 가도 이쁘고.
끌고 가도 이쁘고. 음. 어, 이 질, 이런 질문은 사실 되게 어색한 질문인데요.
네.
알차를 타면서 안전하게 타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직접 타보시니까 알원도 타봤고 이 스천알알도 지금 타고 있는데 어떤 걸 조심을 해야 안전하게 탈 수 있을까요?
음, 네네. 네. 일단은 기, 기- 기본적으로 도로교통법만 잘 지키셔도 되고요. 그 다음이 이제, 예, 그 다음 문제는 이제 방어운전인데, 방어운전을 아무리 잘한다고 해서 사고가 안 나는 건 아니거든요, 또.
아, 도로교통법을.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항시 전방 좌우 주시하시고, 예, 서행하시고.
네. 아, 서행, 서행이 답이다.
그죠?
그죠, 솔직히.
예.
뭐, 알차 타는 분들이 다 그런 건 아니에요. 뭐, 더 여유 있게 타신 분도 많이 계세요.
그렇죠. 네.
근데 이 레플리카, 이 알차 성향이 사실 좀 빨리 달리는 그 성향이 있잖아요.
그쵸. 아무래도 쪼는 맛이죠.
그리고 여하튼 뭐 트랙을 위한 바이크 아닌가요? 사실?
음, 그것도 어떻게 보면 저는 개인적인 취향이라고 생각해요. 예.
네.
뭐 교통량이 구애받지 않고 막 타고 싶으면 서킷 들어가시면 되는 거고, 예.
네.
천천히 이제 바람도 쐬시면서 경치 구경하실 거면 이제 방어운전 하시면서, 예, 도로 주행하시면 되는 거고.
네. 네. 어, 근데 알차 타면서 사실 막 경치를 구경한다라는 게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개인적인 생각은.
아무래도, 예, 포지션이 아무래도 엎드려서 타다 보니까, 예, 좀 힘들긴 한데, 예, 그래도 뭐 도심만 아니라 그러면, 예, 경치 감상하는 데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네. 네. 어.
네.
아, 하나 더 질문하고 싶은 게, 알차 타시면서 한 얼마 타고 휴게소에 들르거나 이렇게 좀 쉬면서 타십니까?
네. 어, 보통은
한 1시간 타면 진짜 좀 쉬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것 같긴 한데.
그쵸. 국도 타고 올 때는 보통 한 시간, 한 시간이나 아니면 한 백에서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한 시간 정도 타고, 아, 키로수로는 그런 그 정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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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서울에서 백오십 킬로미터라고는 뭐 엄청나게 먼 거리지만, 예, 이제 지방 국도 같은 경우는 백오십 킬로미터면은 서, 이제 규정 속도로만 가도 한 시간 반이면은 이동이 가능한 거리거든요.
음, 그쵸, 그쵸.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고흥에서 서울 올라오신 거죠?
네네.
한 몇 번 정도 쉬셨나요?
음, 틈틈이 기름 넣고 한 네 번 정도 휴식한 것 같아요.
아, 네 번 정도?
네.
어, 그래도 적당히 잘 쉬고 올라오신 것 같아요.
네, 그쵸. 이제 아침에 출발을 하긴 했는데, 아침에는 그래도 잘 왔는데 이제 햇빛이 점점 이제 뜨다 보니까 더워서 휴식 시간이 점점 길어지더라고요.
네. 아, 예, 예, 예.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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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예.
맞아.
주행 시간은 짧아지고 휴식 시간은 길어지고.
예, 예. 어. 아, 근데 지금 제 생각으로는 레플리카 좀 열이 많은 이런 리터급 바이크 타시는 분들은 벌써부터 좀 걱정을 하실 것 같아요.
네.
이제 더워질 일만 남았잖아요.
그죠. 그죠.
그러니까 반팔의 계절인가요, 그러면 이제?
그죠. 반빨이 아니면 뭐
음.
직장인이 아니시라면 뭐 직장인이시라도, 예, 주말에 뭐 새벽발이? <laughs>
아니면 또 반출하시는 분도 계시긴 하잖아요.
네, 그쵸.
그렇죠?
지금도 많이 나오시더라고요. 왔다 갔다 하면서 많이 봤어요.
아, 아. 전라도 고흥에서 좀 추천할 만한 어떤 코스가 있나요? 혹시 전국 일주를 하시는 분들이 좀 도움이 될 만한 어떤 얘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코스도 코스인데 코스라기보다는 음, 고흥 쪽에 보시면은 외나로도라는 곳이 있어요.
네, 네, 왜?
외나로도.
아, 왜 나로도?
예.
어.
우주항공센터.
예, 어, 거기에.
예. 저희 인공위성 쏘는 곳 있잖아요.
예, 예.
예.
아, 거기도 섬이, 섬인 거죠?
예, 그쪽에 가시면 이제 인공섬도 있고요. 예.
아,
해안도로도 있고. 예.
아, 해안도로도 있고, 경치가 좋겠네요, 거기.
그래. 네. 그쵸. 거의 이제 할리 타시는 분들이나 이제 지에스 타시는 분들 많이 가세요, 그쪽으로.
아, 그쪽으로 많이 가세요?
네네.
음, 아, 그쵸?
알차분들보다
음, 음, 왜 나로도?
투어러 분들이 더 많으시죠. 네.
아, 네.
그리고 오시는 도중에 뭐 코너를 좋아하신다 하면 지리산 같은 데 한번 들렸다 오셔도 되고.
어, 지리산도 그쵸?
네.
뭔가 다음 바이크로 좀 생각하는 바이크가 있으실 것 같아요.
음, 지금 당장은 기변이라기보다 지금 기추를 생각하고 있고요.
예.
예.
어, 기추로 좀, 좀, 뭐 스쿠터인가요? 아닌가요?
아니요, 이제 어드벤처를 한대. 예.
아, 어, 조합이 어마어마한데요?
<laughs>
알차 한 대와 어드벤처 한 대면은 정말,
예. 그쵸. 제가 예, 기변을 하면서 생각해 보니까 이게 스쿠터를 타면 알차가 타고 싶고 알차를 타면 편한 걸 타고 싶고 그러다 보니까 예, 자꾸 왔다 갔다 해서 안 되겠더라고요.
예, 네, 예, 예. 아, 아, 그래서, 그래서, 어, 어, 네.
그래서 아예 두 대를 다 구비를 하자 해서 예, 다음 바이크는 이제 어드벤처로 네, 생각을 하고 있죠.
아, 어드벤처로. 어, 기대됩니다. 기대돼.
네.
어.
그때 또 추가해서 두 대를 끌고 올 수가 없으니까 어드벤처 타고 또 오겠습니다.
<laughs> 어드벤처 타고 오시면은 그때 한번 또 어드벤처 감성에 대해서 꼭 얘기를 해 주시고요.
예, 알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